자, 유재필 씨를 소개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형! 안녕하세요.
고마워.
아, 제가 감사하죠.
자꾸 막아떠가지고 등에서 진짜 식은땀이 나 지금.
네. 아, 근데 뒤에서 저도 다 지켜봤는데, 근데 국민 MC지 않아요?
진짜?
이렇게 혼자 진짜 다 빼고 가신 게,
아니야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앞으로 이제 MC, 국민 MC 이제 너가 해야지.
같이 해요. <laughs> 일단 들어가셔야 된다고 들었어요.
네, 제가 고양이 귀를 하고 올 테니까요. 잠깐만 사라졌다가 다시 나오겠습니다. 하고 싶지 않았어.
근데 하고 싶지 않은 거 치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
아니,
움직인다!
이게 당황을 하거나 좀 심박수가 올라가면 귀가 움직인다더라고요. 그래서
오오오! 오, 지금 움직여! 아, 귀여워!
너무 당황스러워요, 지금.
근데 우리, 해인 고양이 앉아보시겠어요?
네, 앉을게요.
오, 아니, 근데 원래는 이렇게까지 안 움직였는데 시작하자마자 오늘 엄청 움직이네요.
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그런 것 같아, 지금.
오, 조절을 잠깐 하고. 오, 원래 리허설 때 잠깐 써봤지만 아예 미동도 없었거든요?
와, 지금 평정심이 유지가 안 되고 있어요.
오히려 좋아!
네. 네. 아, 이게 처음 제가 이걸 써보기도 하지만 제가 베테랑2에서 박선우 역할을 맡았었잖아요. 맡았어. 직업의 특성상 또 캐릭터의 서사 때문에 연기할 때도 그렇고 뭔가 좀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그래서 감정을 조절해야 되는 씬들이 많아서 되게 신경을 썼는데 이 코너에서는 예, 어떤 말에도 일희일비하지 않는 감정 컨트롤을 한번 제 스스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제 저를 마구 흔들어 놓을
지금 흔들고 있는데?
질문들이 저 영상에 뭐 나올 건데요. 저는 침착하게, 얘는 침착하지 않은 것 같은데 침착하게 답변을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질문 주세요! 솔직히 오늘 내 얼굴 좀 괜찮다. O, X.
X.
어? 아니라는데요?
아니, 오늘 좀 부어가지고.
부었다고요? 이런 망언을. 어디가 부었어?
미안해요.
오늘 좀 어디에 좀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. 우리 헤이니즈 만난다고.
아니, 제가 그 청룡 영화상에서 모든 걸 몰빵했나봐요. 오늘 왜 이렇게 부은지 모르겠는데 눈두덩이가 부으면 이렇게 눈이 되게 좀 작아지거든요. 그래서 오늘 좀 눈을 크게 뜨고 있을게요.
근데 너무 부었다고 하지만 우리는 알잖아요. 너무 잘생긴 거. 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우리 또 고양이 귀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움직이는데, 자, 다음 질문 보여주세요. 포털 사이트에 내 이름을 자주 검색한다. O, X.
말도 안 했는데 움직이네, 이거.
오!
지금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? 잠깐만요.
근데 진짜 오!
오.
<laughs> 아, 자주 검색하세요?
네. 아, 왜냐면, 일단, 팬카페를 거의 매일 들어가니까, 그리고, 팬분들이 써준 편지도 보고, 또 기자님들이 찍어준 사진이나 뭐 기사가 올라오면 잘 사진이 나왔나, 잘 찍혔나, 뭐 검색도 해보고요. 네. 많이 찾아보는 편입니다.
근데 진짜 많이 검색하나 봐요. 인기가 같이 반응을 해주는 것 같아요. 맞아, 맞아.
네네네.
많이 검색하지.
네. 와, 이거 왜 이렇게, 와.
조절하고,
한번 해볼까요? 안 움직이게?
어? 가능? 안 되는 것 같은데요? 조금씩은 떨리는 것 같아요. 자, 계속해서 다음 질문 <laughs> 보여주세요.
안 돼, 안 돼.
자, 때리는 씬보다 맞는 씬이 편하다. 오, 이것도 베테랑 2와도 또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저는 맞는 씬이 좀 편한 것 같아요.
오, 오, 그렇다고 하는 것 같은데.
잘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잘 상대방이 때려 보이는지 알아요.
그러면 때리는 것보다는 맞는 씬이 훨씬 편해요?
그게 저는 편하고 제가 이렇게 액션을 할 때도 상대방이 그 맞는 연기를 <clears throat> 잘 못하면 그게 좀 안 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맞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
사실 저도 들어봤는데 맞는 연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, 네, 또 해인 씨는 워낙 배려를 잘하셔서 그런지 네, 맞는 씬이 편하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.
그게 훨씬 어려워요.
자, 마지막 OX 보여주세요. 나의 가창력이면 가수로 데뷔했어도 잘 됐을 것이다. O, X!
오.
O예요? 오, 안 움직여요.
거짓말 하는데? 움직이잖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사실 가수까지는 아니고 저는 그냥 팬분들 앞에서 노래 부를 정도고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살 정도의 능력은 예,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근데 그렇다기엔 지금 OST 가수로 네, 두 곡이나 올라와 있잖아요.
예.
계속해서 OST를 또 팬분들이 원한다면
뭐 원하시면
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혹시 이렇게 끝나면 좀 아쉽죠? 또 OX 문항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미션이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어떤 미션일지 주시죠. 정해인은 사진을 잘 못 찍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?
아니, 말도 안 돼. 내가 사진 얼마나 잘 찍는데.
자, 이런 소문이 왜 났는지 이유를 한번 볼게요. 보여주세요. 초점이 해인님 얼굴에 정신을 못 차려서.
당황스럽네.
<clears throat> 반응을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. 자, 이런 질문들이 계속 될 거예요. 자, 다음 질문 보여주세요. 항간에는 정해인 씨가 안 착하다는 소문이 있던데요. 그렇게 소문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내 마음에 안착.
해인이즈 마음에 안착해서.
네.
지금 네, 계속해서 고양이 귀가 움직이고 있는데 다음 질문 보여주세요. 자, 이건 꼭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. 천국에서 쫓겨나신 건가요? 아니면 적으로 내려오신 건가요?
타령했습니다.
안 들어가서 네, 타령을 했다.
네.
우리 또 헤이니즈 마음도 훔쳐간, 네, 나쁜 도둑 함께하고 있어요. 네? 아, 고맙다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요. 자, 마지막 질문 보여주세요. 혜인님이 돌 잡을 때 잡은 것은 무엇인가요? 돌 잡을 때.
멱살?
멱살이요? 자, 정답은요? 헤이니즈의 심장.
심장이요?
네. 태어나자마자 우리 여기 계신 헤이니즈의 심장을 잡았다고 합니다.
아, 거짓말. <laughs> 아니 근데 Q&A랑 다르게 이 고양이 귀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움직여요.
근데 진짜 많이 엄청 떨리시나 봐요. 사실 어제 살짝 리허설을 해봤는데 그때는 고양이 귀가 안 움직여서
맞아요, 맞아요. 어제 안 움직였어요. 그래서 이게 고장났나 싶을 정도로 되게 가만히 있다가 한 번씩 움직였는데 지금은 계속 움직이는 거 보니까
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? 지금도 왜
말 안 해도 움직이잖아요.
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?
이게 이제 엄청난 에너지를 받으면 심박수가 올라갑니다. 지금 제가 팬미팅을 했던 그 어떤 장소보다도 객석의 팬분들 얼굴이 잘 보이거든요, 이곳이. 그래서 더 떨리는 것 같아요.
우리 또 해냥이가 많이 떨려하고 있습니다. 근데 또 질문으로 연계를 해보자면 이렇게 마음이 울적할 때 혹은 이런 조정을 해야 될 때, 감정 조절을 해야 할 때 보통 어떤 방법으로 마음을 가라앉히시는 편이에요?
일단 크게 숨을 좀 들이쉬고 내쉬고 한 5초 정도는 말을 안 해요.
근데 지금 신빙성이 거의 떨어지시는.
지금은 어떤 말을 해도 거짓말 같아서 얘 때문에. 네, 그렇습니다.
아마 우리 또 헤이니즈를 눈앞에서 보니까 혜인 씨가 많이 떨려하시는 것 같아요. 아, 이제 우리 정해냥, 해냥이를 보내줘야 되는데 아쉽죠?
아싸.
네. 우리 헨양이 잠시 또 멋있는 정해인 씨로 돌아와 주셔서 감사드릴게요.
네네. 이거 빨리 떼고 올게요.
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움직이는 것도 움직이는 건데 제가 머리가 좀 큰가 봐요. 이게 아파, 여기가 지금.
아, 이게 무슨 소리예요?
진짜 아파. 한번 써볼래요? <laughs>
아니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어? 저는 왜 괜찮지?
머리가 작은가 보다.
아니, 제가 봤을 때는 신경 쓸 게 많아. 왜 저한테
아.